혁신적인 세탁기 등장, LG 트롬의 숨겨진 기능과 장점을 파헤칩니다. 세탁의 미래 AI 오브제가 당신에게 맞춰 진화합니다. 매번 같은 세탁 코스로 옷감 손상을 걱정하고 복잡한 설정에 지치셨다면 엘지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세탁기 건조기 세트 에프엑스 이십삼 지엔지이엔이는 에이아이 디디 기술로 옷감의 무게와 재질을 스스로 감지하여 최적의 육모션 세탁을 제공합니다. 건조기 역시 저온 제습 건조로 옷감 손상 걱정을 덜어줍니다. 육비 가전으로 계속 진화하는 에이아이 맞춤 추천 코스는 당신의 세탁 고민을 덜어주며 스마트 원격 제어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세탁을 시작할 수 있어 매번 완벽한 세탁 경험을 선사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해주니 세탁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 옷감이 상할까 늘 걱정했는데 이제 안심하고 맡긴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유피가전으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때마다 마치 새 제품을 쓰는 것 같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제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과 함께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진화하는 완벽한 세탁 경험을 시작해 보십시오.